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을 즐겁게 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노는 강사 진언희입니다. 저는 99년도에 처음 보드게임을 접했고요. 그 이후에 취미생활로만 하다가 아이 낳고 나서는 제2의 직업이 된 보드게임 방과후 강사, 보드게임 돌봄 강사 이런 타이틀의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스포츠 스태킹과 더불어 보드게임을 제안 특강 또는 공모사업, 돌봄과 방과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제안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불러만 주신다면 제주도도 못 가겠습니까? <laughs> 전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 저에게 젬블로에서 몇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첫 번째가 보드게임 수업 운영이란 정의를 내리자면 어떤 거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글쎄요, 정의라고 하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보드게임 정의는 강사가 학생들에게 보드게임으로 노는 즐거움을 주면 학생들은 배우는 즐거움을 강사에게 느끼게 해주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수업 운영에 있어서 단점은 무엇이냐고 물어봤습니다. 보드게임 수업의 운영에 있어서 단점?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애매모호한데요. 그래도 단점이라면 제 뒤에 이렇게 보이시는 보드게임을 놓는 공간이 충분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드게임을 구입해서 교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1년에 1, 2학년 수업을 예를 들자면 48주차 또는 56주차를 가지게 되는데요. 못해도 1, 2학년은 한 학급에 20명 또는 방과후나 돌봄 외에는 24명, 30명까지도 수업을 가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 5개 정도는 구입을 한다고 치면 240개 또는 480개 정도, 240개에서 280개 정도는 보드게임이 있어야 합니다. 1년에 280개 엄청나죠? <laughs> 그래서 보드게임을 놓는 공간, 그리고 보드게임 구매력 또는 보드게임 AS, 이게 보드게임의 단점이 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 또한 보드게임을 교구 대여비를 받기 때문에 또는 교구비를 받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질문이 보드게임 수업을 할 때 주의점이나 꼭 알아야 될 점이라고 했어요. 보드게임을 수업을 할 때 주의점. 보드게임 수업할 때 주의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학생들과 잘 소통이 되어야 되겠죠. 또한 부모님과 소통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업 계획서를 짜다 보면요, 내가 생각한 것과 학생들이 다를 때가 있고요. 첫 수업을 가보면. 그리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학생들이 더 잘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상중하 정도는 난이도 조절을 하고 수업을 가면 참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끔 원 룰을 모르고 하우스 룰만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 친구들에게는 보드게임 강사로서 원 룰이 어떻게 되는지 정도는 알려주고, 그리고 내가 하는 룰이 하우스 룰인지 원 룰인지 말을 하고 수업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드게임 개발자가 보드게임을 만들었을 때는 상당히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했을 텐데, 그거를 아이들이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다는 또는 보드게임을 시간 안에 해야 되기 때문에 하우스룰로 바꾼다면 조금은 어떨까요? 강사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보드게임은 원 룰을 알려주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가 하고 있는 게 하우스 룰이라는 것 정도는 알려준 다음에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드게임 수업 운영을 진행하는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또 질문하셨습니다. 제 수업에는 기승전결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보드게임 수업이 어떤 수업이라는 주제와 내용, 그리고 보드게임 명을 꼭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 내용, 그리고 보드게임 명을 알려주는 거는 선생님, 저 오늘 보드게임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질문에 답을 하는 게 아니라 칠판에 적어놓거나 아니면 화이트보드에 적어놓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보여드리는 게 동영상이었어요. 동영상을 보여줄 수 없는 곳도 있습니다. 가끔. 그럴 때는 이렇게 보시는 보드게임 케이스를 우선 보여줘요. 그리고 난 다음에 궁금증이 유발이 된다면 학생들한테 오늘 배우는 보드게임이 어떤 걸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면 박스에는 뭐가 있을까? 라는 질문은 유아들한테도 던집니다. 그렇게 해서 보드게임의 궁금증이나 상상력을 충분히 일으킨 다음에 보드게임을 설명을 합니다. 승리, 종료, 그리고 보드게임 진행 방법. 이렇게 순서대로 설명을 한 후에 학생들에게 교구를 나누어 주고요. 그리고 나서 보드게임 진행을 합니다. 보드게임 진행을 한 후에도 저는 수업 시간 10분 전에 정리를 다 시킨 후에요. 보드게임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보드게임이 어땠는지, 그리고 친구들하고 보드게임을 했을 때 어땠는지, 또는 그리고 보드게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웠는지, 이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물어보고요. 중고등학생이라면 이 보드게임 룰이 유아 대상한테 맞는지, 8세 플러스라고 나오면 8세부터 할 수 있는지 여부와 그리고 내가 보드게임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 것인지 정도는 물어봅니다. 그러면 정말 학생들한테는 고심을 많이 하고 심오하게 답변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보드게임 수업에 대해서 핵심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아는 보드게임은 학생들도 꾸준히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보드게임에 접하게 되면 정말 충분히 빠지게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보드게임이라는 게 전략도 있지만 재미만 있는 것도 있고 쉬운 룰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드게임을 부모님들이 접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보드게임을 부모님이 접하고 나면 학생들은 정말 계속적으로 보드게임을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5학년이 되면 보드게임 할 시간이 정말 적어요. 학원 가야죠. 교과 과목에 대해서 국영수 사과만 해도 시간을 엄청 많이 들여야 되기 때문에 보드게임 할 시간이 없어요 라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학교에서 직업체험 수업, 교우관계 수업 이럴 때 제가 들어가서 수업을 하거나 재능 기부로 학생들한테 한 학기 말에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학생들이 요구를 해요. 학급 선생님이나 또는 부모님들에게. 그래서 보드게임 수업이 계속 이어지기도 합니다.
학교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5, 6학년이 되면 제 아들도 6학년이지만 문제 푸는 시간이 정말 더 많아집니다. 하지만 보드게임하고 노는 시간도 전략을 짜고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절대 똑같은 게 없죠. 저는 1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보드게임을 똑같이 전략을 짜서 플레이하는 방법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재미있고요. 아이들한테는 정말 다양한 방법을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알려준 수학적 문제 3 더하기 5는 8이다 라는 것보다 더 많은 거를 아이들이 알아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드게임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거는 정말 좋은 거죠. 전 그게 핵심 노하우가 되지 않을까요? <laughs> 부모님도 알아야 학생들도 할 수 있고 고학년이 특히 더 알아야 문제 푸는데 더 많이 도움이 된다 정도. 그리고 7번 그 외에도 꼭 선생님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보드게임 수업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학과 연결지면 창의수학 보드, 그리고 동화 연결지면 동화 보드게임, 그리고 보드게임 상품을 모방하면서 새로운 것을 만드는 보드게임 상품을 모방하면서 새로운 것을 만드는 보드게임 창작 수업, 그리고 실버와 연결지면 실버 보드게임, 그리고 컴퓨터와 연결지면 코딩 보드게임 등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요. 활용 방법이 무궁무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보드게임은 보드게임을 하는 것만으로도 좋지만 여러 가지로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지 않을까요? 선생님들에게 무궁무진한 보드게임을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선생님들에게 응원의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렸는데요. 예전에는 정말 보드게임이 들여와서 게임, 모바일 게임 때문에 저희 보드게임 방과후 수업 하나 들어가는데 굉장히 어려우셨죠. 재능 기부도 정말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해서 10년의 세월이 흘러 지금은 보드게임 수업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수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제안서나 또는 보드게임 방법, PPT, 동영상 너무 많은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걸 활용하셔서 보드게임 수업을 계속 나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강사가 저는 문화를 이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화를 이끌어주는 저희 보드게임 강사 아자아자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